90년대에 연재되어 정통무협의 계보를 잇는 용비불패를 소개하겠습니다. 용비불패는 재미와 감동 두 가지 요소를 고루 갖춘 작품으로 무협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한 번쯤은 보셨을 만화일 것 같은데요. 이제 용비불패를 스마트폰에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과거 전쟁에서 자신의 상관이 만들어 놓은 함정에 빠져 부하들이 참상당하고 자신도 큰 부상을 입게 된 주인공 용비는 적군의 마을 사람들이 자신을 구조한 사실을 알고 은혜를 갚기 위해 그들을 부양할 돈을 모으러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용비는 여행 중에 위험에 처한 꼬마를 우연히 구해주게 되고 꼬마는 보답으로 금화경이라는 목걸이를 주게 되는데요. 시간이 흘러 용비는 금화경이 모든 사람들이 탐낸다는 뇌신청룡검이 존재하는 황금성으로 인도하는 목걸이라는 사실을 알고 용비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됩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T스토어에서 용비불패를 검색해보세요.